여러분, 빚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어떤 게 떠오르시나요? 아마 대부분은 뭔가 부담스럽고 피하고 싶은 족쇄 같은 걸 생각하실 겁니다. 그런데요, 어떤 사람들에게는 이 빚이 부를 늘리는 가장 강력한 무기가 됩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바로 이 빚의 두 얼굴, 그리고 그 안에 숨어있는 시스템의 비밀에 대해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정말 이상하죠? 똑같이 빚을 냈는데 누구는 점점 더 가난해지고 누구는 상상도 못할 부를 쌓아올립니다. 도대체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는 걸까요? 이건 그냥 개인의 능력 차이가 아닙니다. 우리 금융 시스템을 관통하는 이 핵심적인 역설, 바로 이 질문에서부터 오늘 이야기를 시작해보죠. 이 현상을 제대로 이해하려면요, 먼저 빚이라는 게 그냥 한 가지 종류가 아니라는 걸 알아야 합니다. 뭐랄까 동전의 양면 같다고 할까요? 빚은 우리에게 완전히 다른 두 개의 얼굴을 보여주거든요. 하나는 우리를 꼼짝 못하게 얽아매는 족쇄의 얼굴이고, 다른 하나는 새로운 기회를 만들어내는 아주 강력한 도구의 얼굴입니다. 보통은 빚을 잘 쓰는 걸 보고 아, 저 사람은 능력이 좋구나, 재능이 있나 보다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본질은 그게 아닙니다. 이 차이는요, 처음부터 그렇게 만들어진 겁니다. 바로 시스템의 구조적인 설계 때문에 생겨나는 거죠. 자, 그렇다면 이 구조는 대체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요? 그 첫 번째 갈림길은 아주 단순한 질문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바로 그 빚을 무엇을 위해 쓰느냐, 이 목적의 차이에서 모든 게 갈리는 거죠. 이 표를 보시면 방향성이 정말 극명하게 갈리는 게 보이죠? 한쪽은 뭐죠? 미래에 내가 일해서 벌 돈, 즉 월급을 미리 당겨와서 현재의 소비를 하는 겁니다. 반면에 다른 한쪽은요? 빚을 일종의 지렛대로 써서 미래에 더 큰 돈을 벌어다 줄 자산을 사들이는 데 쓰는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빚을 대하는 근본적인 철학의 차이가 드러나는 겁니다. 한쪽은 빚으로 무언가를 끝내고 다른 한쪽은 빚으로 무언가를 시작하는 거죠. 정말 큰 차이입니다. 이렇게 시작부터 목적이 다르니까 결과도 당연히 정반대일 수밖에 없습니다. 똑같은 빚인데 누구에게는 평생을 올가매는 속박이 되고요. 다른 누구에게는 자산을 기하급수적으로 불려주는 레버리지가 되는 겁니다. 부자들이 빚을 자유자재로 다루는 비밀, 그게 바로 이 레버리지라는 개념에 있습니다. 지렛대 효과라고도 하죠. 자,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백만 원짜리 자산이 있다고 칩시다. 이걸 살 때 내 돈은 십만 원만 넣고 나머지 구십만 원은 빌려서 사는 거예요. 근데 만약 이 자산 가격이 십 퍼센트 올라서 백십만 원이 되면 어떻게 될까요? 내 원금 십만 원으로 십만 원의 수익을 낸 셈이 되죠. 수익률이 무려 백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레버리지의 힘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지렛대라는 건 안정적인 받침점이 없으면 아무 쓸모가 없잖아요. 부자들에게는 바로 그들이 이미 가지고 있는 자산이 이 지렛대를 받쳐주는 아주 견고한 받침점, 즉 담보가 되어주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서 정말 결정적인 차이가 나옵니다. 바로 누가 그 빚을 갚아 나가느냐 하는 점이죠. 보통 우리는 빚을 내면 내 월급, 즉 나의 노동과 시간으로 갚아 나가야 하잖아요. 하지만 부자들의 빚은요, 그들이 사들인 자산이 스스로 갚아 나갑니다. 거기서 나오는 임대료나 배당금, 사업 수익 같은 현금 흐름이 빚을 갚는 주체가 되는 거죠. 결국 이렇게 해서 완전히 분리된 두 개의 세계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한쪽에서는 빚 때문에 더 열심히 일해야만 하는 그런 악순환의 고리가 만들어지고요. 다른 한쪽에서는 자산이 알아서 빚을 갚고 또 스스로 몸집을 불려나가는 선순환이 펼쳐지는 거죠. 그리고 이 구조는요, 금융 시스템을 통해서 더욱 강화됩니다. 금융기관들은 부유층을 안전자산을 가진 저위험군으로 분류하거든요. 그래서 더 낮은 금리에 더 좋은 조건으로 돈을 빌려줍니다. 그러니 이미 강력한 그들의 무기가 시스템의 도움까지 받아서 훨씬 더 날카로워지는 셈이죠. 자, 그럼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아니, 그럼 나도 이렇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왜 모두가 이런 방식으로 빚을 활용할 수는 없는 걸까요? 그 답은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시스템의 장벽에 있습니다. 중요한 건 이 시스템이 결코 고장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오히려 지금의 질서를 유지하기 위해서 아주 정교하게 설계된 것에 가깝습니다. 자, 첫째로 금융 시스템은 담보자산이 부족한 사람들을 고위험군으로 분류하죠. 둘째, 대출 상환이라는 틀을 이용해서 노동력을 안정적으로 사회 시스템 안에 묶어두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말 돈이 되는 투자 기회는 소수의 내부 네트워크를 통해서만 공유해서 애초에 접근 자체를 막아버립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이 모두가 볼 수 있는 공개된 정보에 의존하고 있을 때 부유층은 그들만의 비공개 채널을 통해서 움직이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이걸 통해서 자신들이 가진 그 강력한 레버리지를 가장 수익성이 높은 곳에 정확하게 투입할 기회를 먼저 차지하는 거죠. 결국 이런 겁니다. 우리는 똑같이 자본주의라는 경기장 위에 서 있는 것 같지만 사실은 서로 전혀 다른 규칙의 게임을 하고 있었던 거죠. 이것이야말로 우리 금융세계에 존재하는 구조적인 단절의 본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냉정하게 시스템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해하는 것, 바로 여기서부터 변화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 더 이상 내가 뭘 잘못했나 하고 자책하는 것에서 벗어나서 이 구조 자체를 똑바로 바라보는 것, 즉 관점의 전환이 필요한 시점인 거죠. 결국 가장 큰 차이는 빚 그 자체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그것을 어떻게 바라보느냐 하는 관점의 차이였던 거죠. 이걸 내 발목을 잡는 무거운 짐으로 볼 것인가? 아니면 내가 가고자 하는 목표를 향해 더 빨리 나아가게 해주는 엔진으로 볼 것인가? 바로 그 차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가장 중요한 사실은 바로 이겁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격차는 개인의 실패가 아니라 시스템 설계의 결과라는 점. 이 두 갈래의 길은 우연히 만들어진 게 아니라 어쩌면 처음부터 의도적으로 그려진 것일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에게 빚은 어떤 언어로 말을 걸고 있나요? 어쩌면 이 불공정해 보이는 게임의 판을 바꾸는 첫걸음은요, 빚을 막연한 두려움의 대상으로 보는 게 아니라 이 시스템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그 냉철한 구조의 언어로 읽어내는 것에서부터 시작될 겁니다.